What fortune lies beyond the stars? Those dazzling heights too fast to climb. I got so high to fall so far, but I found heaven as love swept low. My heart beating, my soul breathing. I found my life when I laid it down, hit the ground. What treasure waits within your scars? The gift of freedom gold can't buy. Find me here at your feet again. Everything I am, reaching out, I surrender. Come sweep me up in your love again, and my soul will dance on the wings of forever. Find me here at your feet again. I found my life when I laid it down. Upward falling, spirit soaring. I touch the sky when we hit the ground. My heart beating, my soul breathing. I found my life when I laid it down. Upward falling, spirit soaring. I touch the sky when we hit the ground. My heart beating, my soul breathing. I found my life when I leave me up in your love again, and my soul will dance on the wings of forever. Find me here at your feet again. Everything I am, reaching out, I surrender. Come sweep me up in your love again, and my soul will dance on the wings of forever. Upward falling, spirit.
안녕하십니까. 팔월 십사일입니다. 사평교회학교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헌금을 준비합니다. 오늘 말씀을 미리 찾아둡니다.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예요. 구약성경 십이 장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사십팔 쪽에 있습니다. 느헤미야 성경을 찾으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유월절 찬양합니다.
이곳을 갖추소서. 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다 살아나리라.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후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는 예배자입니다. 예배 찬양합니다.
나는 하나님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미경 선생님께서 기도하시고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주셔서 하나님께 귀한 예배 드리게 하여 주신 걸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예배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목사님 말씀 전하실 때 힘과 능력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선생님과 우리 친구들이 정말 예수님 말씀 순종하면서 정말 하나님 기쁨이 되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항상 저희들에게 믿음 주시고 정말 무더위 속에 있지만 건강 주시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디를 가든지 예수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칠 절부터입니다. 같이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벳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웻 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 하니라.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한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무너진 예배를 회복하자. 제목 하나님 말씀 듣겠습니다. 깜짝 퀴즈입니다. 정답을 맞춰 실시간으로 예배 시간에 댓글을 다는 친구에게 상품권이 나갑니다. 방금 읽었던 우리가 느헤미야 말씀을 기억하면 쉽게 풀릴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적의 침입을 막아줘요. 무엇인가 보세요. 두 번째, 자연재해로부터 사람들을 지켜주기도 하지요. 셋째로는 성을 둘러싸고 있는 높은 벽이라는 뜻이에요. 무엇일까요? 아직 댓글이 안 올라오네요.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성벽입니다. 성벽이 영어로 램파트라고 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느헤미야 십이 장 말씀은 예루살렘 성벽을 세우고 봉헌식을 하는 장면이에요. 오래전에 바벨론의 침입으로 허물어졌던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건축하기 위해서 오십이 일 동안 성벽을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감사하며 찬양을 드리는 성벽 봉헌식이 오늘 느헤미야 말씀이에요. 어떻게 오십이 일 만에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세울 수가 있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선택하여 너는 내 것이라고 그랬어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했는데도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어요. 하나님은 바벨론을 이스라엘을 징계하는 심판의 도구로 삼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머나먼 사천 킬로미터가 넘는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고 가게 하셨어요. 시간이 많이 흘러서 포로로 잡혀간 백성들이 돌아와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을 했죠. 그렇지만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우지는 못했어요. 성전을 둘러싼 성벽이 없었기 때문에 주변의 적들이 자주자주 이스라엘 못살게 굴고 괴롭혔어요. 멀리 바벨론에 살고 있던 느헤미야는 이러한 소식을 고향에 있는 형제 하나니로부터 듣게 되었어요. 유다의 남은 사람들은 괴롭고 어려운 삶을 살고 있어요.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졌고 성문, 성문들도 불에 다 타버렸어요. 그래서 짐승들의 거처가 되었어요. 이러한 슬픈 소식을 들은 예레미야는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어찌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괴로움을 당하고 하나님의 성전의 성벽은 불에 타고 이렇게 짐승들의 거처가 되었습니까? 하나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예레미야는, 느헤미야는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렸어요. 느헤미야는 당시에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자 하나님은 포로로 끌려온 바벨론 왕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성벽을 재건할 수 있도록 했어요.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세요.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이라면 말이에요.
바벨론의 아닥사스다 왕, 이 사람은 왕의 조서를 내려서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할 수 있는 재료를 예루살렘 가까운 산에서 구할 수 있도록 허락을 했어요. 그리고 성벽 건축에 필요한 모든 재료를 보내주기까지 했어요. 느헤미야는 바벨론에서 포로로 생활했던 사람 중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회복시킨다는 약속을 했던 것을 차근차근 하나씩 이루어 가셨어요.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여러분, 힘을 내어서 성벽을 완성합시다. 그렇지만 어디에나 방해꾼들이 있듯이 하나님의 성벽을, 예루살렘 성벽을 짓는데 방해하는 훼방꾼들이 있었어요. 너희는 성벽을 완성할 수 없어. 내가 열심히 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어. 여러분, 그렇지만 힘을 내어 성벽을 완성합시다. 느헤미야는 사람들을 독려해서 성벽을 완성하도록 힘을 북돋아 줬어요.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방해꾼들의 조롱과 비아랑거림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묵묵히 성벽을 재건해 나갔어요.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한 손에는 건축할 연장을 들고 부지런히 성벽을 건축해 나갔어요. 그래서 오십이 일 만에 예루살렘 성벽이 완공되었어요. 할렐루야. 느헤미야 백성들은 어려움 속에도 성벽을 세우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성벽 봉헌식을 거행을 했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즐거워하셔서 기쁨과 감사 예배를 자원하게 드리게 했어요. 예배를 드리는 백성들은 먼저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했어요. 자신들과 자신들의 선조들이 저지른 우상숭배의 죄를 뉘우치고 다시는 그러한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고 굳게 굳게 결심을 했어요. 느헤미야는 찬양대를 만들어서 비파와 수금을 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이 주신 기쁨이 너무 커서 백성들이 소리쳐서 들리는 이 소리가 예루살렘 멀리 멀리까지 메아리쳐 울렸어요. 그러면 성, 성벽 봉헌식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약속을 이루으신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지켜서 더 이상 우상을 숭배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하나님만을 찬양하겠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다짐이 포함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재건하게 했어요. 예수님께서 이천 년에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의 무너진 곳을 다 회복시켰어요. 우리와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졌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과 우리와 다시 끊어진 끈을 이어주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어떤 모습을 가장 원하실까요? 그것은 나의 죄를 보고 슬퍼하며 그 죄에서 돌이키는 것이에요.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마음에 무너진 곳을 하나님은 보수하기를 원하세요. 우리 교회는 코로나 전염병이 있으므로 거의 삼 년 동안 아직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 못해요. 구월부터는 다시 예배를 우리가 시작할 거예요. 여러분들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의 무너진 예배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느헤미야처럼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됨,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다 같이 내게 있는 향유컵 봉헌 찬송 드리면서 준비하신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내게 향유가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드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성현숙 장로님께서 헌금을 위해서 봉헌 기도하시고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연일 이어지는 무더위 속에서도 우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주일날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대면 예배는 드리지 못하지만 비대면 예배라도 친구들이 많이 드리게 하시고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친구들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선포하실 목사님을 붙잡아 주시고 귀한 사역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작은 예물을 드립니다. 드리는 손길 위에 축복하시고 이 예물이 하나님의 영광 위에 쓰여지는 물질 되기를 원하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 교회 표가 뭐라고 그랬죠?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입니다. 매일 잠언 한 절씩 쓰고 있죠. 요한복음 큰 소리로 읽고 있나? 이번 주에는 뭐예요? 이번 주 오늘이 십사 일이니까 십사 장부터 이십 장까지 큰 소리로 읽습니다. 천로역정 책 잘 읽고 있죠? 매일 오후 여섯 시부터 여섯 시 분까지 뭐라고 잠언을 쓰고 요한복음 그리고 천로역정 읽는 시간, 그리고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잊지 마세요. 오늘이 팔월 십사 일이니까 십사 장 읽고 요한복음 체크하세요. 어린이가 읽는 천로역정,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읽는 천로역정입니다. 함께해요. 사랑 나눔. 지금 지구촌에는 하루에 오만 명 어린이가 사람이 굶주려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목사님이 나눠주는 이 저금통에 여러분의 작은 정성을 모아서 우리가 십이월 말에 보낼 거예요. 기도하는 마음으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한 가지 광고 드릴게요. 우리가 팔월 이십칠일 광주에 있는 월광교회에서 찬양 worship 페스티벌이 있어요. 중고등부 우리 친구들이 참석할 수 있네요. 참가 신청은 이십일 월요일까지 하는데 아직 별로 사람들이 없는가 봐요. 여러분들 준비해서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민서도, 그다음에 우리 재민이, 그다음에 뭐 별이, 결이, 그리고 가영이, 아, 두영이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홍중이, 윤중이가 참석했으면 좋겠네요. 기다립니다. 이번 주 암송구절입니다. 같이 큰 소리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이번 주 암송한 지금 의찬이만 있어요. 우리 여문혁이 또 우리 가인이 다음 주 기대합니다. 공부하겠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드디어 완성이 되었어요. 바벨론의 침략으로 오래전에 무너져서 황폐하게 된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되고 예루살렘 성벽도 완공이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한 죄를 범하고 그 벌로 바벨론의 포로로 칠십 년을 살았지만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을 바벨론으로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 그렇게 약속하셨고 회복시켜 주셨어요. 이스라엘을 회복시킨다고 하신 하나님은 신실하게 그 약속을 이루셨고 지금도 이루고 계세요. 하나님 지금도 우리와 하신 약속을 이루고 계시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쁨의 겨와 감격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하며 예루살렘 성벽의 봉헌식을 준비하고 하나님께 봉헌식을 올려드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처음 한 것은 무엇이냐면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것이었어요. 자신들을 깨끗하게 단장하랬죠. 그 다음에는 백성을 절반 나누어 재건된 예루살렘 성벽을 주위를 돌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나라 바벨론의 군대에 의해서 무참히 밟히고 무너진 하나님의 성전의 성벽이 다시 세워져서 이스라엘 백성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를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무리가 심히 즐거워하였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즐거워했다고 그랬어요. 부녀와 어린아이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했어요. 이들이 성벽 봉헌식을 하고 얼마나 기뻤으면 모두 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수금을 치고 비파를 치고 하나님 앞에 찬양들을 만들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경배했어요. 그들의 즐거워하는 소리가 예루살렘 성 멀리까지 들렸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에 깨어서 지켜도 아무 소용이 없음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가기 전에 먼저 자신의 몸과 마음을 성결하게 했어요. 그리고 나서 너무나 기쁘고 감개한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렸던 거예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지만, 있었지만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어디요? 고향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셔. 하나님은 신실하게 그 약속을 지키셨어요. 그들이 간절하게 바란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을 다시 건축하게 하셨으니까요. 하나님은 날마다 나의 무너진 부분을 다시 세워나가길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무너진 곳이 어딘가요? 내 안에 무너진 곳은 가장 먼저 회복해야 할 부분이 무엇인가요? 하나님 먼저 예배를 회복하기 원하세요. 우리 예배입니다. 그래서 우리 코로나 이후로 거의 삼 년 동안 드리던 예배가 이제 구월부터 다시 회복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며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이 즐거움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 다시 만나겠습니다.